이런 모양으로 등 쪽에 자극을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체조쟁이입니다. 맨몸 운동과 웨이트 운동에서 빠지지 않는 기초운동 풀업 동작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맨몸 운동에서 하는 muscle-up 스타일의 풀업, 웨이트 운동에서 등 부분을 자극시킬 수 있는 풀업, 이 두 가지 동작을 가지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두 가지의 풀업 스타일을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등 부분에 자극을 줄 때는 가슴을 약간 아치 형태로 열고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서 등을 먼저 쪼우고 가슴을 살짝 내밀면서 풀업을 당겨주시면 이런 모양으로 등 쪽에 자극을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반대로 맨몸 운동에서 기능적으로 동작을 하기 위한 풀업은 열린 가슴을 닫아주고 광배근, 상복근 등을 둥글게 만들어서 철봉을 열어서가 아니라 닫으면서 이쪽 등을 철봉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hollow body 자세를 유지하면서 풀업을 당겨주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방금 제가 설명드린 두 가지 동작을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90도 정도까지는 당기는 몸 상태는 거의 비슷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웨이트 풀업은 가슴을 열어주면서 약간의 가슴을 앞으로 많이 내밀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옆구리 쪽으로 모아주면서 최대한 등의 자극을 많이 느낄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hollow body 자세를 유지하기 전에 반 정도 당길 때까지는 가볍게 똑같이 당겨주시고요. 여기서부터 등을 몸쪽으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말아주면서 두 가지 풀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린다면, 매달린 상태에서 팔을 당길 때까지는 두 가지 풀업 다 똑같이 진행이 되고, 어깨가 팔꿈치를 넘어서면서부터 가슴을 말아주면 muscle-up이나 다른 기능적인 동작을 하기 위한 맨몸 운동 형태의 몸동작으로 풀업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동작에서 팔꿈치를 몸쪽으로 붙이면서 가슴을 열고 등을 조금 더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웨이트 운동 스타일의 등 부분에 자극을 주는 풀업 스타일로 운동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앞으로는 풀업 운동 하실 때 아치, hollow 두 가지 동작만 잘 기억하셔가지고 운동을 해보시면 내가 하고자 하는 운동의 방향으로 제대로 된 풀업 운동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운동은 풀업으로 해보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